달고나들 먼저 새해 복 많이, 정말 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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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받으세요. 오늘은 여러분들이 많이 좋아해주신 덕분에 정말 감사하게도 이번에 제가 책을 출간하게 되었습니다. 이번 책은 슬라임 상황극을 재미있게 담은 슬라임 레시피북인데요. 이게 영상으로 보는 거랑은 또 다른 재미를 느낄 수 있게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근데 문제가 아직 표지를 못 골라서 우리 달고나분들에게 도움을 요청하려고 이렇게 영상을 준비해봤는데요. 후보가 총 네 가지 있는데 잘 보시고 마음에 드는 걸로 투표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 여기 여기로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. 책은 이월에 출간될 예정이에요. 많이 기대해주시고 많이 좋아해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. 다시 한번 우리 달고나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저한테 이렇게 좋은 기회를 만들어주신 건 다 여러분들 덕분인 거 아시죠? 많이 많이 뿌듯해 하셔도 됩니다. 아이고 뿌듯해라. 그럼 우리 다음 영상으로 또 봐요. 안녕.